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LS증권 투혼 MTS 주문창 알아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네, 화면 보시면은 지금 지난번에는 주문 유형, 일반 stop, OCO 이렇게 세 가지 있는 주문 유형에서 일반적인 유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스탑 주문 차례가 되겠습니다. 스탑을 누르면은 먼저 이렇게 길게 유의사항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동의를 구하면서 넘어가는 부분이 다소 익숙지 않은 용어나 표현이 있다 보니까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은 사용하시는데 착오 없으시기 위해서 꼭 읽어주시고 동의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전반적으로 사실 방금 보신 이 유의사항을 쉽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이 될 건데요. 일단 이 스탑이라고 하는 게 일반 주문이랑 어떻게 다른 건지 그 표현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 스탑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멈추다 이런 뜻이 있는 것처럼 실제로 이 어원이 어느 가격이 오기까지 기다리다가 멈췄다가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한다 이런 의미에서 비롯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스탑 주문의 역할은 특정 가격을 대기하는 것이 일반 주문인과 큰 차이점이 되겠는데요. 그렇게 보면은 일반 주문에 있는 지정가 주문과 무엇이 다르느냐 이런 의문점이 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비교를 해보자면 일반 주문에 있는 지정가 주문은 유리한 가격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주문을 내게 하는데 그 역할이 있습니다. 스탑 주문은 그와 다르게 현재가보다 불리한 가격에서 기다렸다가 주문을 내는데 그 역할이 차이가 있습니다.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거를 다시 짚어보면요. 지금 제가 매수를 하는 상황에 있을 때 현재가보다 낮은 가격, 싼 가격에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은 지금 당장 체결할 수 없겠죠. 지금 현재가에서는 더 높은 가격에서 호가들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제가 원하는 유리한 가격이 오기까지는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현재가보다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하는 게 나중에 손익을 계산하는 면에 있어서 더 이득이 되겠죠. 그와 반대로 지금보다 높은 가격에 매수를 하겠다. 이것을 지정가로 주문을 내게 된다면은 거래소에서는 최우선 호가가, 즉 현재가 범위에서 더 좋은 가격에 체결시켜 줄 수 있으니까 바로 체결을 시켜줘 버립니다. 근데 스탑 주문의 역할은 여기에서 매수를 현재가보다 높게 할 때 지정가가 아니라 스탑 주문으로 낸다면은 지금 가격보다 불리한 가격인 거를 인지함에도, 그걸 알고 있음에도 거기에다가 대기를 시켜 놓겠다 라는 거래소에게로의 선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소에서는 지정가 주문이 불리한 가격으로 들어온다면은 뭐하러 그런 가격에 해? 이러고 체결을 시켜줍니다. 근데 스탑 주문으로 하게 된다면은 아, 이 불리한 가격임을 알고서도 주문을 내는 거구나 라고 인지를 하기 때문에 그 가격에 대기를 시켜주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스탑 주문의 그런 어원과 함께 왜 스탑 주문이라고 하는 주문이 일반 주문과 차이가 있는 별도의 주문으로 되는지를 설명드린 건데요. 기본적으로는 거래소의 입장에서 구분이 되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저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제가 유리한 가격에다가 주문을 대기시켜 놓고 싶으면은 거래소한테 주문을 낼 때는 지정가로 내야 받아준다는 거. 하지만 손절 등의 사유로 불리한 가격에 주문을 대기시켜 놓고 싶다면은 거래소에는 지정가 주문을 낸다면은 바로 체결이 되니까 스탑 주문이라고 하는 다른 특수한 유형의 주문으로 내주셔야 대기를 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이제 스탑 주문에 대해서 전반적인 설명을 했으니까 그 아래를 보시면은 바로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Market, limit. 각각 직역을 하자면 시장가, 지정가. 일반 주문에 있는 유형과 동일합니다. 이 부분을 저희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문의를 해주시곤 하는데요. 스탑 주문이 흔히 손절을 위해서 내는 주문인 거는 알겠다. 근데 마켓이랑 limit은 무슨 차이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실 거래소식 표현인 겁니다. 스탑은 아까 말한 것처럼 불리한 가격에 주문을 대기시키겠다 라는 이제 표현까지인 거고, 그 다음에 주문을 어떻게 낼 것인가는 여기서 또 재차 골라주셔야 되는 겁니다. 스탑 가격 혹은 저희가 감시 가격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 가격을 포착을 했을 때, 즉 현재가에 찍혔을 때, 직전 체결가 차트에서 그려지는 가격에서 포함이 됐을 때, 그 이후에는 스탑 조건 감시를 통과하였다고 감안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주문을 낼지를 이제 기다렸다가 주문을 냅니다. 그때 어떤 주문을 낼지를 미리 지정을 하는 건데요. 스탑 마켓이면은 스탑 가격을 포착하면 시장가로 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스탑 가격을 포착하고 나면은 일반 주문에서 시장가 주문을 내는 것과 완전히 동일한 효과를 가집니다. 이번에는 stop limit, stop 지정가로 주문을 낸다고 하면은 스탑 가격을 포착하고 난 뒤에 이 가격으로 지정가 주문을 내달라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근데 stop market과 stop limit은 이러한 차이가 있겠고요. 아래쪽에 있는 값을 집어넣는 칸을 보시면은 더 와닿으실 겁니다.
아래쪽을 보시면은 스탑 마켓을 지정한 상태인데요. 여기서는 주문 수량을 제가 기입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아래 주문 가격을 보시면은 눌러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회색으로 음영 처리가 조금 되어 있죠. 지금 스탑 마켓에서는 조작을 할 수 없는, 바꿔 말하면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부분인 겁니다. 조건 가격만 기입을 하면 되는 거죠. 스탑 마켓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격이 오면은 시장가를 내라 이기 때문에 어느 가격을 바라볼지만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이런 식으로 주문을 작성을 한다고 하면은 스탑 마켓으로 주문을 3계약을 5580 가격에 낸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풀이해 보면은 시장이 5580 가격이 되면은 시장가로 주문을 내달라. 단 지금은 매수니까 이 5580 가격은 현재가보다 높은 불리한 가격에 위치해 있다, 이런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stop limit으로 알아보겠습니다. Stop limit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탑 가격이 오면은 지정가로 주문을 내라. 그럼 먼저 이번에는 스탑 매도로 해볼 거고요. 조건 가격 아까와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 5580이라는 조건 가격, 즉 스탑 가격에 도달을 하면은 주문을 어떻게 낼 것이냐, 그 위에 있는 주문 가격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제가 작성한 대로 이제 주문을 읽어보면은 stop limit을 주문 수량 3계약, 스탑 조건 가격이 5580이 되면 5579.75의 지정가 주문, 매도 주문을 내달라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제하는 것은 스탑이기 때문에 5580이라고 하는 가격이 매도 입장에서 현재가보다 불리하다. 즉 매도 입장에서 현재가보다 불리하다고 하는 것은 매도라는 것은 가격이 높을수록 이득인 거기 때문에 현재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매도를 내는 것이 불리한 방향이 되겠죠. 지금 이 5580이라고 하는 스탑 조건 가격이 현재가보다 낮다라는 것을 전제로 내는 겁니다. Stop limit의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은 제가 방금 낸 주문으로는 5580이라고 하는 가격이 오기까지만 계속 기다릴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가격이 6000인 시점에서 5580까지 내려갈 때까지 이 주문은 진행되지 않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580을 도달한 순간, 그 순간 5579.75로 매도 주문을 냅니다. 만약에 그 당시에 최우선 호가가 5580이라면은 매도를 그보다 더 낮은 가격인 5579.75에 하니까 바로 체결이 되겠죠.
대신에 순식간에 가격이 빠져서 5580을 지나가 버리면, 예를 들어서 호가 공백으로 인해서 5579.5까지 바로 떨어져 버리면, 5580을 도달하지 않고 바로 떨어져 버리면은 5579.75라는 가격은 그 당시에 5579.5라고 하는 현재가보다 더 높은 가격에 매도를 내는 거기 때문에 주문이 미체결로 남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당연한 거죠. 평소에도 지정가 주문을 낸다고 하면은 바로 체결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를 알고서 주문을 하는 거니까 이 경우가 stop limit에서도 마찬가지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top market, stop limit에서는 이 체결이 될 가능성이 어떻게 되느냐까지도 감안을 하는 그런 주문 유형이 된다는 거를 좀 유의를 해 주셔야 되고, 그 부분이 아까 맨 처음에 보셨던 유의사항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꼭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주문 유형 중에서 스탑 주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해외 선물 옵션 주문하실 때 스탑 주문 어려워하지 않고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최대한 살펴보았습니다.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